어디 갈까? 어디로 갈까?
좀 플랫하게 만들 거라서.
아, 근데 어디 좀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려면은 gliding pack이 좋은데 skidding pack도 나쁘지 않고. 근데 높은 데가 그렇게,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거 말고는 높은 게 없어.
음,
그래가지고 이거 솔직히 climbing pack은 재미고, 아, 이건 진짜 그냥 재미야.
재미고,
어, skiing pack은 나 어중간한데. 아, 일단 한판 skin pack으로.
오케이.
어.
해보고 결정하는 거죠, 뭐.
근데 사람들 많이 떨어지는 데로 가려면은 어쩔 수 없이 climbing pack으로 해야 돼. 떡 뺐어야 돼.
음,
그래, 모자 없으니까 훨씬 이쁘네. 아씨, 진작에 이렇게 할 걸. 아, 젠장.
OMG다, OMG야.
아니, 옌병할.
아!
내가 지금 이거 커마를 얼마나 이쁘게 놨는데 프로 6달러를 어?
없는 게 낫다.
그래. 아니, 아니, 저기요.
<laughs>
한 번에 좀.
손이 고장 났네요.
아니, <laughs> 손이 고장나. 말이 심하네. <laughs> 깜짝이야.
<laughs> 손이 고장 나버렸잖아, 갑자기.
아, 첫 판이라 그래.
<laughs>
<laughs> 손이, 손이 그렇게 아직.
풀기 위해 하는 거죠, 뭐.
이걸로 손 풀고 히오스로 가야겠다. 개꿀.
세상아. 이걸 히오스로 연결시켜버리네.
아, 원래 히오스가 가벼워. 그, 아, 까먹었어. 이따가 보면은.
내가 다 찍지.
난 어떻게 했냐. 뭐, 나 여기 있어도 되네, 그냥. 계속.
아님?
어?
이님?
어. <laughs> 대놓고 인인데? 대놓고 한가운데인데?
개꿀.
이거를? 이거 못, 뭐야, 이거 못 지나가? 풀인데? 음,
아직은 바라면 안 돼요.
음. 그래, 원래 조경 같은 거는 해치고 가는 게 아니야.
응.
어, 어.
그거지, 그거지.
아니, 좀, 어. 어, 사람.
봐봐, 이렇게 나온다고, 치킨으로.
어, <laughs> 내 귀가 다 아픈걸요.
사람 죽이면. 그리고 지금 소리가 분명히 위에 발소리, 어? 나왔다.
스나?
어.
지금 못 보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스나는 뭐예요?
하, 나왔다. 근데 이거 AR총이네? 아, 이거 5탄총이네? AR총이란다, 씨. M4를 버릴 이유가 1도 없는데? 됐어. 아, 여기 그로자 있고. 호호.
호호.
그래서 어디가 스나 포인트인가요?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설마, 올라갈 수 있다. 하. 좋아, 좋아, 좋아. 얄쌍하니 이뻤는데, 그거. 아, 뭐야, 원래 있던 대로 가야 돼.
세상아.
아, 배그 할 때도 이게 싫어. 배그 할 때도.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영웅 찾지, 영웅 찾지. 이거 좀 마음에 들어. 그니까 이거 총 3개 들 수 있는 게 그리고 좀 좋아. 나는 이거 좀 마음에 들어, 진짜로. 아, 레밍턴이었네, 이거. 레밍턴이구나. 이제야 이름을 봤네. 어, 어, 저기 있네.
<clears throat> 하, 스업진들.
<laughs> 본인도 방금까지 없었으면서
아니, 지금은 있으니까.
이걸 모두를 찐 따로 만들어 버리네.
아, 스업진들. <laughs> 아니, 아니네? 쟨 있네? 에반데? <laughs> 아니, 진짜, 잠깐만요.
<laughs> 개웃겨 진짜.
저기 하나 있다. 잠깐만, 섰는데? 아, 진짜 무슨 비비탄, 저기 있다. 아, 이걸 못 맞춘다고? <laughs> 나이스, 스나킬.
개꿀띠.
차 오지게 굴러가네.
깨끗하게 달렸구만. 깨끗하게 달렸어.
털렸다고? 그러네. 근데 저기 밑에 키트 있던데. <laughs>
어? 사람 날아간다. S. 내렸다, 내렸다. 저기.
저 차는 뭔데?
제 친구?
잠깐만, 저기 사람 또 있는데? 노란 집?
그래, 걔가 내가 말한 데라고.
야, 잠깐만. 우리 뒤에 사람. 하나 기절? 하나 더 있어.
아하. 집에 들어왔어. 아닌데? 밖에 있는데?
노란 집 하나 기절. 호호, 죄송합니다.
그거 킬?
노란 집 아직 있어.
오케이.
근데 쟤네 사람 붙지 않았나? 왜 안 싸워, 쟤네?
몰라요. <gasps> 님 8배 쓰실?
주면 쓰고. 너 쓸 거면 안 줘도 되고.
난 필요가 없을 것 같은걸. 와.
한 대.
오우오우오우오우오.
8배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다. 떨굼.
오케이. 갑에 줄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래? 그럼 AR에 더 써야지 뭐. 어? 사람 붙었다.
나왔어, 나왔어.
아야, 우리 집에 사람 붙었다고.
노란 집도 나왔다고.
아, 올라온다. 지금.
하나 더 붙었어. 아!
아유 씨.
이게 샷건임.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방향 도로, 도로, 도로.
알아, 봤어.
도로. 폭 던진다, 폭 던진다. 살려주세요.
거기 있어 그냥.
떨었어요, 떨었어.
아, 그럼 나 피해복만 하고.
떨었다고, 떨었다고.
아, 피 10 남았어. 다 잡았다 그래도 여기 있는 애들.
살려주세요.
아, 뭐야. 눌리고 있던 거구나. 얘 방금 붙은 애가 그 노란 집 애들.
살리고. 어? 씨발, 보급이다.
숨게 해주세요.
사람, 사람! 120, 120.
아, 확인. 패러글라이딩 탔다.
탔어, 걔네? 안 탄 것 같은데?
방금 보급에서 뭐 하나 날라갔는데 왼쪽으로.
제 앞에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발견. 핑. 샷.
거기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알아, 알아, 알아.
Nice ping. Ping 이제 저거 그냥 Q로만 찍자.
응.
Qping이 훨씬 좋다.
막 찍지 말고 줌 땡기고 찍어. 그래야지 잘 찍히.
연막.
봐야겠다.
아직이야, 아직이야. 기다려, 기다려.
아, 맞다. 아직 파란색이구나.
헬기 어디 헬기 어디 뛰는지 봐야 돼.
어디였지?
저기 하나. 저기 연막 쪽에 하나 있고. 뒤로 가야 된다. 아, 좆됐네.
여기 바로, 여기 내 바로 앞에 하나 있다. 둘.
하나 기절.
하나 더 있는데? 일단 그거 확실해봐.
아! 보여?
어, 살았어.
라스트 한 대. 샷.
나이스.
가자.
아까 그거 뒤에 있던 거 생각해야 돼?
어, 두 명 남았어.
아니야.
아, 저기 뛴다, 저기 뛴다. 헬기 봐, 헬기 봐, 헬기 봐.
와, 안 보여. 저거 때문에. 눈보라 때문에.
올라가는 거 봐, 올라가는 거 봐. 저 연막이야, 연막이야. 올라갈 거야, 이제. 샷. 그 밑에 하나 더 있어.
자리 푸시하면서. 지금 우리, 뒤에 있거든?
우리 뒤에도 있어.
킬 뺏겼다.
기다려, 나 피 좀 채우고.
두 명 탔는데, 이미?
어, 아까 탔어. 그래서 빨리 가자고 한 거야, 내가.
여기 사람 있는데?
어, 있어, 있어, 있어.
뭐야, 여기 내 근처에 폭 터졌어, 지금. 우리 빼고 넷이거든?
지금 내 앞쪽에 있는 거 같거든?
잠깐만.
20초 남았는데?
어우, 여기 내 앞에.
하나 더. 아!
아.
야, 너 다른 데서 맞았어.